영혼을 위한 삶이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나요? 당연하죠. 영적 독서 카일 알드먼의 한 번에 한 사람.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하나님의 말씀을 크게 선포하면서 하루를 준비하라. 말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큰 소리로 말하라는 뜻이다. 성경의 한 장도 좋고 자신이 좋아하는 성경 구절들을 목록으로 만들어서 사용해도 좋다. 말씀을 큰 소리로 선포하면서 하루를 시작하면 일과 시간 중에도 계속해서 이 말씀을 선포하기가 더 쉬워진다. 그리고 마음속에 새긴 말씀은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말에 영향을 미친다. 정말 이것대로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오늘 말씀 혹시 한번 말씀을 크게 외쳐보시면 어떨까요? 아침에 여러분의 침실에서 말이죠. 여러분의 책상에 앉아서 말이죠. 여러분의 거실에 앉아서 말이죠. 오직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사람들이 너희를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라 할 것이며 너희가 이방 나라들의 재물을 먹으며 그들의 영광을 얻어 자랑할 것이니라. 이렇게 말이죠. 외쳐보시면 어떨까요? 오늘 하루 이것 때문에 내 삶에 어떤 변화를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마음속에 새겨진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의 입과 마음의 생각과 말이 변화를 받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를 위하여 화이팅!